가성비 문구 꾸미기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라인 메모지, 스티커, 장바구니 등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가성비 좋은 문구들을 함께 살펴보아요. 5위입니다. 깜찍한 A6 사이즈 라인 점착 메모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80p, 100매 구성에 48% 할인 혜택까지. 줄있는 디자인으로 실용성도 up. 놓치지 말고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빅사이즈 골드 숫자 초. 생일 케이크에 꽂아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반짝이는 메탈릭 골드 컬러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금 바로 5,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개성 넘치는 나만의 캐리어를 만들어봐요. 위드코코 DIY 캐리어 꾸미기 스티커로 방수, 리무버블 기능의 예쁜 꽃 디자인까지. 지금 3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넉넉한 수납력의 핫핑크 빅사이즈 장바구니 토트백. 가볍고 튼튼한 부직포 펠트백으로 답례품이나 선물 포장에 좋아요. 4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필기감의 파이롯트 슈퍼그립G 빅사이즈 볼펜 세트로 시원하게 필기하세요. 1.6mm 흑색 잉크 10개 세트가 10,000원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부드러운 필기감.